나 따라 해봐요. 오늘은 홍제역 3번 출구 나와서 전진하지 마시고요. 후진입니다. 9번 마을버스나 10번 마을버스를 타고 백련교에서 하차합니다. 백련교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신호등 건너자마자 홍제폭포가 보입니다. 홍제폭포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주차장이 보이고요. 왼쪽 아래로 가면 홍제폭포가 보입니다. 홍제폭포 아래로 일단 내려가서 눈으로 한번 훑어주시고요. 제가 오늘 어싱을 해보려고 해요. 어싱이 그렇게 좋다는데 아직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어싱을 하기 위해서 제가 안산 자락길로 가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봅시다. 물레방아 보이시지요? 물레방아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And then 남산 And then 20 euro the cafe. Already been there. And then how long maybe more here?
안산 자락길로 올라가는 초입입니다. 물레방아가 보이고요. 허브원이 보입니다. 허브원이 봄에는 꽃으로 활짝 펴 있었는데 지금은 초록초록합니다. 봄에는 벚꽃으로 유명합니다. 꼭 와봐야 할 명소로 4월에는 벚꽃을 보러 이 안산 자락길에 꼭 한번 들러주세요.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우정이 보이고요. 올라갑니다. 안산 방죽을 눈으로 훑고 계단 위로 올라가자마자 마주하는 곳이 황토길이에요. 황토길이 오른쪽으로 있고요. 저는 왼쪽 길로 가겠습니다. 메타세쿼이어 숲길이 나올 거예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먼저 트레킹을 한 다음에 봉수대까지 보고 내려와서 황토길 어싱을 하려고 합니다. 안산 자락길로 왼쪽으로 가시고요. 두 갈래 길이 나오면은 또 왼쪽으로 갑니다. 메타세쿼이어 맞나요? 메타세쿼이어 숲길 데크길이 나옵니다.
화장실이 한 곳 있습니다. 몇 미터가 될지 끝없이 올라가 봅니다. 굉장히 높아요. 메타세쿼이아 장관입니다. 연희동 안산 메타세쿼이아 숲길. 오른쪽으로 연세대고요. 제가 오늘 연세대 가는 방향이 아니고 저는 봉수대를 향해서 갑니다. 안산 자락길 왼쪽으로 쭉 직진입니다. 혼자서 와도 좋고 친구나 가족끼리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난이도는 하, 중하인 것 같아요. 초보자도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일요일 아침 11시 정도에 제가 시작을 했어요. 아직 사람이 많지는 않고 드문드문 보입니다. 봉수대, 이정표에 봉수대라고 되어 있지요. 쭉 올라가겠습니다. 직진입니다. 제가 난이도가 중하라고 했지요. 그래도 땀은 많이 납니다. 계단을 한참 올라왔어요.
어떤 산에 가면 땡볕이라서 너무 힘든데 연희동 안산 숲길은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어서 산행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봉수대 도착했습니다. 제가 매년 1월 1일에 봉수대에 갑니다. 일출을 보러 가는데요. 봉수대에 와서 일출을 보면서 새해의 마음가짐을 가다듬고 가는데 여러분도 한번 1월 1일에 봉수대에 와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연희동 안산 봉수대 정상입니다. 정상 도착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산이 북한산, 인왕산이 보이고 남산타워도 보입니다. 북한산이죠? 그리고 인왕산이 보이고요. 남산타워가 보입니다. 서울 시내를 내려다봅니다. 정상에서 땀을 식히고 이제 하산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어싱이에요. 어싱하러 왔습니다. 어싱하기 전에 봉수대까지 산행을 하고 푸르른 나무도 보고 연희동 안산은 여름에도 산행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날씨는 땀도 조금 흘리고 운동할 만합니다. 저는 방울토마토 9개를 가지고 왔어요. 중간중간 목을 축이면서 방울토마토를 먹고 내려갑니다.
어싱을 하면 뭐가 좋을까요? 제가 자료를 찾아봤더니 관절염 있는 분들도 좋다 하고 암에 걸린 분들도 나았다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발바닥과 땅이 만나는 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에너지를 받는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봐요. 에너지, 땅속의 기운을 받나 봐요. 어싱을 하기 위해서 일단 내려가 봅니다. 시작부터 해야 되니까 시작점으로 왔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싱. 서대문구청에서 황토길을 깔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서대문구가 날로 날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 황토길은 딱딱한 것보다는 물기가 좀 촉촉하게 있어야 좋은데 딱딱한 부분이 오늘은 많이 보이네요. 황토길은 조금은 수분을 머금고 있어야 좋다고 합니다. 황토길을 걷는 것보다는 또 바닷길을 걷는 게 더 좋다고 해요. 3배 정도 효과가 난다고 합니다. 기분이 걷기에 좋았어요. 약간 차가운 기운을 받는 것 같아요. 어싱 끝나면 양말을 신어야 하니 버릴 양말을 신고 오세요. 발 씻고 닦아야 하니까 수건도 준비해 오시고요. 황토볼이 보입니다. 황토볼로 먼저 들어가셔요. 발 마사지를 한 후에 이렇게 질퍽한 황토장으로 들어갑니다. 발이 연약한 분들은 들어가지 마세요. 아파요. 제가 발을 꼼지락꼼지락 해봅니다. 약간 거칠어서 아프기도 해요.
이용 순서는 황토보를 하신 다음에 황토 족탕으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발 씻는 곳에서 씻으면 됩니다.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왔던 길 그대로 내려갑니다. 안산 방죽 지나쳐 왔지요? 이제 내려와서 찬찬히 보겠습니다. 평화로운 곳입니다. 왔던 길 그대로 내려가면 됩니다. 제가 허브원에서 아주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나비가 참 많더라고요. 잠시 후에 제가 아주 기가 막힌 광경을 보고 촬영을 하였습니다. 꽃과 나비입니다. 팔랑거리는 나비를 보았어요. 어쩜 이렇게 컬러가 예쁘죠? 꽃과 나비 너무 예쁘죠? 한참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예쁜 걸 제가 처음 찍어봐요. 여러분도 같이 즐겨주세요. 너무 행복한 순간입니다. 보는 내내 황홀했어요. 너무 좋아요.
물레방아에서 시작했는데 물레방아가 나왔습니다. 또 놀라운 광경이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너무너무 행운이 넘치는 날인 것 같아요. 어떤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왜가리 좀 보세요. 관종 왜가리예요. 관종. 포즈를 취하고 꼼짝 않고 서 있어요. 왜가리. 날씨도 더울 텐데 꼼짝을 않더라고요. 왜가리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기다려보세요. 뭔가 나타났어요. 뒤에 검정 물체가 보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이 새 이름을 알려주세요. 제가 제 눈앞에서 물 위를 날아오르는 새를 봤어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엄청 빠르죠? 순간 이동 끝. 찰나에 지나가 버렸어요. 이제 저는 나비를 오늘 몇 마리를 보는지 모르겠어요. 컬러 너무 예쁘죠? 나비를 또 찍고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폭포를 보는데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시원한 커피를 마시면서 앉아서 폭포를 감상하고 싶어요. 저의 로망입니다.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가겠습니다. 폭포 카페로 가겠습니다. 혼자서 뻘쭘하게 마시는 게 좀 그랬는데 했습니다. 해냈습니다.
이 순간을 기다렸다. 커피 한 잔을 인증샷을 찍어보려고 제가 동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인증샷 잘 찍었나요? 시원한 폭포 물줄기를 바라보면서 폭포멍, 물멍 이라고 하더라고요. 멍 때리고 있는 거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앉아서 멍 때리기 바랍니다. 시원한 물줄기를 바라보면서 멍 때려보세요. 힐링이 저절로 됩니다. 밤에 와도 좋더라고요. 저녁에는 조명이 들어와서 좀 신비로운 분위기예요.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야외 소파도 있고요. 저기도 한번 앉아봐야 되는데. 도심 속 힐링 산책. 오늘 최고의 힐링 산책 코스였어요. 연희동 안산 자락길, 메타세쿼이아 숲길, 안산 봉수대, 황톳길, 안산 방죽, 허브원, 홍제폭포. 폭포 카페에서 커피 마시는 로망을 오늘 드디어 실현했어요. 완벽하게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가족과 보내는 힐링 코스 어떠신지요? 나 따라 해봐요. 감사합니다.